아리따움 가면 뭐 사지? 뭐 사야 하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춤추는 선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두구두구두구두구 아리따움 추천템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고 좋았던 제품들을 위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제가 여기 이렇게 다쳤어요. 저번에 제가 이렇게 이렇게만 촬영을 했더니 어떤 분께서 왜 째려보냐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째려보는 게 아니라 이거 가린다고 이렇게 했던 거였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다친 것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당당하게 이렇게 정면을 보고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제 다 나왔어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뿅! 제일 먼저 짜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마몽드 커버 파우더 쿠션이에요. 이 제품은 그냥 이름 그대로 커버력 좋고 음, 파우더리하게 마무리가 되는 그런 쿠션이에요. 그래서 건성분들보다는 지성분들께 훨씬 더 잘 맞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건성이지만 좀 파우더리하고 뽀송하게 마무리가 되는 걸 너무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 제품이 손이 되게 잘 갔던 것 같아요. 이 쿠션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핑크 베이스예요. 그래서 피부를 좀 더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또 핑크 베이스라고 다 화사해지는 건 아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핑크가 돌면은 피부가 오히려 더 칙칙, 칙칙해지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그렇진 않았고 지속력도 좋았고 darkening 현상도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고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확실히 지성분들을 위해 나온 쿠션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파운데이션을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요거는 한율 커버 파운데이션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영상에서 되게 많이 사용을 했었던 제품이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기대를 하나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한번 사용을 해봤던 제품인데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 얘는 진짜 매트하겠다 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에스티로더 더블웨어 저렴이라는 소리를 들어가지고 되게 매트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막상 바르니까 엄청 촉촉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지? 이거 건성 파데인가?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살짝 바를 땐 촉촉한데 마무리감은 되게 뽀송하고 파우더리 하더라고요. 얘네가 커버 파운데이션이다 보니까 살짝 두껍게 올라가긴 하는데 그만큼 커버력이 높고 좋았어요. 제 생각에는 이 제품은 건성, 지성 모두 다 사용하셔도 좋을 만큼 되게 무난한 그런 파운데이션인 것 같아요. 얘는 물에 적신 퍼프로 발라주시면 피부 표현이 완전 짱짱입니다. 한 가지 좀 아쉬운 건 색상이 다양하지 않다는 거? 저는 이십삼 호를 쓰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짜자잔! 이거는 아리따움 매트 포뮬라 브로우 오토 펜슬 일 호 영갈색입니다. 저는 회갈색이랑 영갈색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는데 보시면 되게 되게 얇죠? 납작하죠?
납작하고 얇아요. 저는 이거를 초보자분들께 추천드리는 게 이걸 사용하면 절대 짱구 눈썹이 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되게 얇아서 섬세하게 그릴 수 있고 한 올 한 올 그릴 수가 있어요. 기대 안 하고 그냥 사용했는데 웬열, 너무 좋음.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너무 저렴하니까 이거는 뭐 세일할 때 사면 완전 득템. 그리고 짜자잔! 이거는 키스미 헤비 로테이션 아이브로우 마스카라인데 이거는 뭐 아리따움 말고도 많은 데서 어, 구매를 할 수 있죠. 오늘 아리따움에서 얘를 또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사용해본 모든 아이브로우 마스카라 중에서 가장 좋았어요. 보시면 이렇게 솔이 약간 통통하고 짧은 편인데 바르잖아요? 살에 절대 묻지 않아요. 정말 신기했어요. 저는 좀 통통하면 아 무조건 살에 묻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살에 묻지 않고 바르면 바로 염색이 되더라고요. 그게 너무 좋았어요. 여러분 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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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에 짜자잔! 정말 정말 유명한 모노아이즈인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 네 가지 컬러들만 한번 추천을 해보도록 할게요. 차례대로 패러키트, 얼스, 이탈리안잡, 소셜라이트예요. 제일 먼저 요 패러키트 같은 경우에는 진짜 너무 예쁜 오렌지 브라운 컬러? 사계절 내내 사용하셔도 무난한 그런 데일리 아이템이에요. 그 다음에 얼스! 맥 소바 저렴이로도 엄청 유명하잖아요. 이걸로 아이라이너를 그리면 엄청 자연스러우면서도 그윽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이탈리안잡. 이 컬러는 하, 정말 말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골드 펄이 아주 그냥 자글자글. 이거는 꼭 사셔야 합니다. 그 대신 살짝 가루 날림이 있기 때문에 손으로 바르는 걸 좀 더 추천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또 너무 좋아하는 컬러죠. 소셜라이트. 얘는 형광빛 도는 오렌지 컬러의 골드 펄이 자글자글한 그런 섀도우거든요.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도 이쁘지만 언더에 바르면 예술입니다. 예술. 진짜 이 네 가지 컬러는 꼭 사셔야 합니다, 여러분. 그 다음엔 따라라라라 요 샤인픽스 아이즈들이에요. 제가 또 샤인픽스 아이즈들을 너무너무 좋아하잖아요. 제가 가진 샤인픽스 아이즈가 스무 가지인데 그 중에서 다섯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요 선셋글로우 컬러인데요. 정말 노을이 생각나는 그런 컬러이죠. 얘는 진짜 컬러가 너무 예뻐요. 황금이 생각나는 그런 컬러. 가을에 바르기 너무 예뻐요. 그 다음 문라이트골드. 얘는 약간 펄감만 거의 보이는 컬러인데 저의 요즘 데일리템입니다. 얘는 눈두덩이에 바르기보다는 언더에 바르면 되게 예뻐요.
그 다음에 맘보무드라는 컬러예요. 얘도 너무너무 예쁜 핑크 퍼플 컬러? 퍼플과 핑크의 사이? 얘는 핑크 펄이랑 골드 펄이 완전 자글자글자글하게 들어있거든요. 너무 예뻐 진짜. 미쳤어요. 그 다음 로맨틱플로어. 이 컬러는 진짜 브라운과 퍼플을 진짜 예쁘게 섞어놓은 듯한 그런 컬러예요. 이 컬러도 마찬가지로 가을에 바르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산타베이비라는 컬러예요. 정말 오렌지 오렌지한 그런 컬러? 약간 형광기가 살짝 도는데요. 바르면은 골드 펄이 되게 은은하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데일리로 사용하기 정말 좋은 컬러인 것 같고 저 같은 웜 톤 분들께 완전 추천드리고 싶은 컬러입니다. 자, 그리고 립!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컬러인데요. 바로 컬러 래스팅 틴트 누드코트라는 컬러예요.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제가 가지고 있는 틴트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컬러가 이 누드코트예요. 이렇게 살짝 톤 다운된 코랄 컬러인데 입술에 바르면 훨씬 예뻐요. 컬러 래스팅 틴트 제가 전 색상을 다 사용해봤는데 이 컬러가 제일 손이 잘 가고 제일 이쁩니다. 요거 발랐어요. 이런 컬러입니다. 지속력도 높고 촉촉하고 색상도 너무 이쁘고 말 다 했네요. 이거 진짜 꼭 사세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너무너무 많이 보여드렸었던 어머 이거 뭐야. 요 매직 contouring 파우더예요. 요렇게 두 가지 컬러로 구성이 된 어, 쉐딩 키트예요. 저는 두 가지 컬러를 섞어서 턱 쉐딩 해주고 요 연한 걸로 코 쉐딩 해주거든요. 붉은기가 없기 때문에 진짜 자연스럽게 contouring이 가능하고 초보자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무엇보다 가격이 너무 저렴하잖아요. 음, 여러분 이거 진짜 꼭 사세요. 저는 재구매 의사 백 퍼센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리따움 추천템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궁금하신 점들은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뿅!